중요한 얘기 하시는
네, 잠깐만요.
자, 새와 백합에게 배우라. 저거를 꼭 보셔야 됩니다. 꼭. 저 새와 백합에게 배우라. 저거를 꼭 보시면 좋은데, 제가 얘기 안 해주면 또 그냥 넘어갈 것 같아가지고, 저 읽으면서 제가 안 하면 그냥 또 넘어가거든요. 네, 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요. 언제 인간이 가장 하나님을 닮는가? 자, 오늘 이 주제, 여기서 나오는 주제가 뭐냐면, 우리는 지금 자기를 발견해야 되잖아요. 아까 우리는 자기 지식의 고고학에서 자기를 발견해야 되는데, 자기를 발견했어요. 근데 언제 하나님을 가장 닮느냐는 거예요. 그 주제가 지금 새와 백합에게 배우라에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 하나가 있습니다. 언제 하나님을 닮느냐라고 했는데, 일반적인 성서 신학에서 뭘 얘기를 했느냐? 창세기 1장으로 넘어가면요. 뭐가 있냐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땅을 정복하고 하나님은 창조의 주인이니까 땅을 정복하고 다스림으로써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닮는다 하는 신학이 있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키르케고는 이거에 대해서 격렬하게 반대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는 이 지상명령의 과제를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이게 기독교를 타락시켰다는 거예요. 어떻게 타락시켰냐? 우리는 선교의 역사를 조금이라도 공부해보면 기독교 역사의 비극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그 역사책에 보면 뭐가 있냐? 원주민들한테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목사는 뒤에서 성경책 딱 들고 있고 원주민을 기계 속에다 넣고 돌리면 여기서 돈이 막 떨어지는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이 있어요. 심플리치스인가에서 뭐 그린 그 그림을 제가 이 책에 넣었어요. 이 책에 보시면 그 그림을 제가 넣어놨거든요. 그 선교의 역사에서 보면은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게 그렇게 쉽게 얘기하면 제국주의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제국주의로 나타난 어떤 이런 것이 기독교의 복음을 잘못 해석한 결과였다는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을 닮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을 어떻게 닮는가라고 하는 이 논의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나온 게 뭐냐? 들의 백합화와 공중의 새를 보라는 거예요. 갑자기 왜 들의 백합화 공중의 새를 보라고 하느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성서 해석이라고. 그 들의 백합화 공중의 새를 보는데 이 지식은 어디서 나오냐? 백합에서 그 지식이 나와요. 왜 그러냐? 백합을 말할 때 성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기 있는 백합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솔로몬의 입은 그 영광보다도 더 아름답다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솔로몬의 입은 영광보다도 이 백합이 아름답다는 건 모순이 내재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기에 모순이 내재되어 있을까요? 예?
여기서 백합은 아름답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솔로몬의 입은 영광보다도 더 아름다운 백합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한다면 여기서 질문을 이렇게 던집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합은 하나님을 닮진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닮은 인간은 얼마나 더 아름다운가? 하나님을 닮은 인간은 훨씬 더 아름답다는 거예요. 근데 왜 모순이 내재되느냐? 그러면 인간은 하나님보다 더 아름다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어떻게 비교를 하냐? 그 백합이 솔로몬의 입은 옷보다 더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거 이상하잖아요.
사명 감당하고 밑장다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백합의 아름다움은요, 존재 자체의 아름다움이라는 거예요. 그의 옷은 그의 존재 자체의 옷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솔로몬의 입은 영광은 그의 존재 자체가 아니고 지배자의 옷이라는 거예요. 그는 지배자의 상징이에요. 다시 다른 말로 얘기하잖아요. 땅을 정복한 자의 상징이에요. 솔로몬은 땅을 정복했어요. 근데 그건 아름답지 않아. 그러면 인간이 백합보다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서의 그 아름다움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서는 이 책에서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 지배자의 옷을 벗으라는 거예요. 그 지배자의 옷을 벗으라는 거예요. 여기서 내린 결론이 이런 결론입니다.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라 불러요. 만물의 영장이 뜻이 뭔지 아십니까? 영어로 보면 The Lord of Creation이. The Lord of Creation. 창조의 주인이에요. 만물의 영장은 창조의 주인이에요. 창조의 주인이다 일컫는 인간이 직립보행하는 인간이 무릎을 꿇을 때 오직 이 창조의 주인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걸 인정할 때 하나님을 더욱 닮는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는 어디로 가느냐? 그의 지배자의 옷을 벗는다는 건 거꾸로 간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정복함으로써 하나님을 더욱 닮는 게 아니고 역으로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을 더욱 닮는다. 그래서 뭐냐면 여기서 하나님을 닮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닮는 것은 역으로만 하나님을 닮아요. 역으로만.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데, 그래서 그동안의 전통신학에서 뭘 강화했느냐?
창세기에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만 강조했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걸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태어났을 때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기를 발견한 인간이, 자, 이게 이제 두 번째 단계예요. 우리 이제 이 자기 발견이라고 하는 게 첫 번째 주제로 한다면 두 번째 주제는 이 자기를 발견한 인간이 궁극적으로 그 과제에서 해야 될 것이 마지막 하나가 남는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과제가 남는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말하려고 하는 게 이제 새와 백합에게 배우라가 되어 있습니다.